필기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단국대학교 2016학년도 수시대비 논술 모의고사 인문계열 문제 보겠습니다. 이때 인문계열 1번에서는 중심과 주변이라는 이러한 주제를 토대로 중심이라는 핵심 키워드를 잡아서 제시문을 요약하고 이를 토대로 나머지 제시문과 비교 분석하는 300자 문항 2개를 출제를 하고 있고, 문제 2번에서는 공익과 개인의 권리 제한이라는 주제로 600자 서술을 하면서 본인의 견해를 첨가시켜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3번에서는 역시 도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학생 여러분들은 배경 지식에 탑재된 기능론과 갈등론을 반드시 정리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워낙 기출이 빈번한 만큼 한 번쯤은 정리를 해야 되는 그러한 배경 지식이 될 것입니다. 단국대의 경우 지문이 그다지 어렵지 않은 만큼 문제에서 키워드 몇 개 곧바로 잡은 뒤 대학에서 공개한 답안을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가에서 주제를 드러내는 개념어 하나를 찾고 그 단어를 이용하여 글의 내용을 요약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중심어휘는 중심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뭉치는 단순한 소재에 불과할 것이고, 이 사람은 이 실뭉치를 보고서 이 실뭉치에 어디가 과연 중심인지를 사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이곳이 중심 같지만 다시 구르고 나면 여기가 중심이 될 수 있고 여기도 중심이 될 수 있는 만큼 중심과 변두리라는 개념은 결국 자기가 주체적으로 수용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다. 따라서 변두리 자그마한 나라에서 서자로 살고 있지만 스스로 뭐다? 중심이라는 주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자기 인생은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 주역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문제 2번에서는 가의 입장이 적용된 결과를 나에서 찾아서 그 단어를 설명하고 다에 나타난 삶의 태도를 요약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시문 나에서는 자신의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묘사를 하고 있는데, 결국 자연 속에서 은둔하고 살아가면서 세상의 물질적 욕구나 출세욕에서 벗어나면서 자기 스스로 자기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면서 얻는 것이 결국 무엇이다? 만족이다. 이러한 어휘를 찾아내라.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 될 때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이것이 나의 핵심이 될 것이고, 제시문 다에서 나무는 자신을 중심에 두고 나머지 것들을 이렇게 주변에서 받아들이는 그러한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자신이 삶의 주인이지만 자기 자신을 타자화함으로써 모두가 동등한 그러한 관계 속에서 대등하게 공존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형상화하고 있다. 이러한 식의 답안 전개 다에 대해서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가에서 주제를 드러내는 개념은 중심이다. 이 글은 실뭉치 예를 들어 중심이라는 것이 어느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매우 가변적이라는 사실을 설명한다. 신분이나 나라의 문제도 보는 입장에 따라 중심과 변두리 개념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 따라서 이 글은 무엇보다 자신의 삶의 중심이 바로 자기 자신이어야 함을 주장하고 있다. 이 글의 필자는 서자의 신분으로 변두리 자그마한 나라에서 살고 있다. 그러나 스스로를 중심으로 생각할 때 그 삶은 더욱 의미 있는 삶으로 바뀌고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히 삶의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1번의 답안이고, 2번의 경우 가에 제시된 입장은 삶의 중심을 자기 자신에게 두어야 한다는 것이다. 나의 필자는 출세, 부귀, 영화, 공명 등 일반적인 잣대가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중심에 둔다. 그리하여 시세에 영합하지 않고 어부가 되는 꿈을 꾸었으며 그 결과 만족하고 있다. 따라서 가의 입장이 적용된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는 만족이다. 다는 가에서 말한 바와 같이 누구나 자신의 삶에서는 스스로가 중심임을 타자들에게도 공평하게 적용함으로써 공존할 수 있는 삶의 태도를 남의 예를 통해 보여준다. 1번 계열의 답안입니다. 문제 2번입니다. 문제 2번에서는 가나를 바탕으로 다의 국가 결정에 대한 의견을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제시문 다에서는 군대 안 가고 국적을 옮긴 그런 연예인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입국을 허가하지 않는 그러한 결정에 대한 의견을 서술하라. 그런데 가와 나에 기초하라. 가에서는 메르스가 퍼졌을 때 개인의 주거 이전의 자유를 국가에서 제한을 했습니다. 왜? 무엇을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개인의 권리를 제한할 수 있다. 그리고 제시문 나에서는 한 사회는 이념 공동체이다. 따라서 그 사회의 도덕에 현저한 훼손을 가져올 경우 국가는 법을 통해서 규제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따라서 이 같은 논리에서 제시문 다의 타당성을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선 첫 번째로 타당하다. 공익을 위협했고 그리고 병역이라는 이러한 가치체계를 흔든 만큼 국가의 결정은 타당하다 이렇게 쓸 수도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나치게 과도하다 이런 식의 서술도 역시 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대학 측에서는 이 두 가지를 적절히 절충해서 타당하지만 이러한 과도하다는 문제도 있다 이런 식으로 절충 답안지를 제시를 하고 있어서 제가 그냥 분명하게 1번과 2번의 입장에 따라서 두 가지 답안을 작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타당하다, 타당하지 않다 이런 식의 답안을 작성했기 때문에 절충보다는 두 가지 상반된 논의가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보시라는 의미에서 각각 답안을 작성을 했습니다. 답안 보겠습니다. 대학 키워드를 살려 학원에서 부분적으로 수정한 답안지입니다. 먼저 찬성 입장입니다. 검은색 글씨는 대학의 답안지이고 후반부를 제가 손본 부분이 될 것입니다. 제시문 가에 따르면 국가는 질병의 확산을 방지하여 공공복리를 증진하고 사회 안전을 유지하기 위하여 개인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 제시문 나에서는 국가를 이념 공동체로 보고 공동체 유지를 위하여 국가가 개인의 비도덕적인 행위를 법으로 규제하여야 한다고 주장한다. 군 홍보대사를 맡고 있던 A씨가 외국 국적을 취득하여 병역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상황이 벌어지자 국가는 이것이 청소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이유로 그의 입국을 거부하였다. 가에 따르면 A씨는 개인의 이익을 위해 병역 의무를 회피하여 국가의 안전과 이익을 침해하였기 때문에 국가가 그의 입국을 금지하는 것은 정당하다. 또한 나에 따르면 A씨는 청소년에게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비도덕적 행위를 하였다. 이는 국가의 완전성을 해칠 위험이 있으므로 법에 의해 규제되는 것이 옳다. 물론 이러한 결정은 국가의 기본권 제한이 과도해 국적을 선택할 개인의 자유를 침해했다는 지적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개인에 대한 권리의 침해 정도가 향후 이 같은 상황이 지속적으로 벌어져 위협받을 수 있는 공익의 위험보다 크다고 볼 수 없다. 국방에 대한 국민의 의무는 국가 존립을 위한 기본적인 책무이기 때문에 이를 거부한다면 더 이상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다. 찬성의 답안이고, 여기까지는 앞부분과 똑같습니다. 반대 입장의 답안지이고, 하지만 이러한 법적 규제는 과도한 개인의 자유침해라고 볼 수 있다. 더구나 세계화 시대에 다양한 국적을 오가는 현실 무시, 오직 단일한 공동체만을 고집하는 시각에 불과하다. 물론 A씨는 국가의 안전과 이익을 침해하였고 청소년에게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비도덕적인 행위를 하였지만 입국조차 거부하는 결정은 거주와 이전이라는 기본적인 권리를 침해한 것이다. 한 개인에 대한 국가의 기본권 제한이 과도해서 형평성의 문제가 제기된다는 것이다. 나아가 비도덕적 행위에 대한 판단 기준이 명확하지 않고 그 판단의 주체가 국가의 일방적 주도로 이루어졌다는 한계를 드러낸다. 그 심판을 국민에게 맡기는 자율성도 공동체의 창의성과 능동성에 기여할 수 있다는 것이다. 반대 입장의 답안지입니다.
문제 3번입니다. 문제 3번에서는 사회 불평등에 관한 기능론과 갈등론의 시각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 지시사항이 다소 애매해서 학생들이 답안 작성할 때 다소 애를 먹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모의논술이긴 해도 지시사항이 조금만 더 분명했으면 좋았을 텐데, 대학 측의 의도에 따르면 두 입장 중에 하나를 정해서 그 입장 중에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나라를 현상을 설명하고 또 그 나라의 한계와 보완점을 서술하라, 이런 요구로 출제를 한 것인데, 학생 여러분들이 답안지 대부분은 두 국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각각의 입장에서 모두 다 해석하는 그런 답안지를 많이 작성을 했습니다. 어차피 연습인 만큼 그다지 문제될 건 없겠지만 가급적 대학 측에서 보다 분명하게 지시사항을 주는 것이 학생들의 혼선을 막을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봤던 문제이고, 일단 기능론과 갈등론은 배경 지식에 탑재된 만큼 딱 한 가지 키워드만 보게 된다면 사회적 불평등에 대해서 기능론은 이것이 생산성을 자극해서 사회 발전의 촉매가 된다, 이렇게 보는 시각이고, 갈등론은 이것이 사회 구조의 모순에서 비롯되어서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약자를 착취하는 구조이다, 이렇게 본다는 사실, 이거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따라서 기능론의 입장은 A국을, 갈등론의 입장은 당연히 B국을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A국의 경우 단순 노무직과 그리고 전문직의 임금 격차가 한 4배가량 되는 만큼 사람들이 무엇이 되기 위해서, 전문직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회일 것이고, 그 사회는 그만큼 효율성이 높은 사회가 된다, 이렇게 기능론에서 분석한다면, 갈등론의 입장에서는 바로 B국의 경우가 형평성이 실현된 나라이다. 단순 노무직과 전문직의 임금 격차가 현저하게 적은 만큼 바람직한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할 것이고, 대학에서 각각의 경우 수치를 포함시키라고 한 만큼 먼저 A국에 관해서 분석을 할 때 B국의 격차가 1200만 원이면 A국의 경우 4600만 원으로 격차가 3.8배 정도 난다, 이런 정도의 수치 포함시키면 될 것이고, 반대로 B국의 경우 단순 노무직과 전문직의 임금 격차가 A국의 4분의 1 수준으로 바람직한 형평성이 구현되고 있다. 이런 정도 수치 포함시키면 될 것이고, 이제 각각의 입장에서 한계를 서술하고 보완책을 제시해야 할 텐데, 그 환경미화원은 단순 노무직에 해당할 것입니다. 그런데 A국의 경우 지나치게 저임금을 받는 이런 상황에서 사회적 불평등과 긴장, 대립 등이 발생할 것이고, 따라서 가진 자의 돈을 다소 세금 등으로 거두어서 도와줄 필요가 있다. 이러한 서술 해주시면 될 것이고, B국의 경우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한다. 대부분 쉽게 얻을 수 있는 이런 직종에 많이 치우쳐 있는 현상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문직이 되려면 몹시 빡세기만 하고 돈은 많이 주지도 않고, 따라서 이 전문직을 양성하기 위해서 양성 과정에서 국가가 지원을 하거나 이들의 사회적 위치나 이러한 위상 등에 있어서 이들에게 걸맞는 인식과 사회적 존경 등이 마련되는 그런 풍토가 요구된다. 이러한 서술 역시 B국에 대한 보완대책으로 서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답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시문단은 직업에 따른 연간 소득의 격차를 통해 가에서 제기하고 있는 사회 불평등 현상을 구체적으로 보여준다. 사회적 지위나 역할에 따라 사회 한정된 자원이 차별적으로 배분되어야 한다는 나의 기능론적 입장이 바람직한 입장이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직업에 따른 소득의 격차가 존재해야 다양한 직업을 가진 전문 인력이 양성될 수 있기 때문이다. 바람직한 입장으로 기능론을 잡고 있고, 따라서 이 경우 도표는 다에서 직업 간 연간 소득의 최대 격차가 B국은 1200만원, A국은 4600만원으로 A국은 B국의 3.83배에 해당할 정도로 직업 간의 소득 격차가 크다. 따라서 직업에 따른 소득 격차로 인해 자질과 능력에 따른 직업 선택의 효율성이 높은 A국을 선택한다. 라는 필요한 인력을 충원하기 위해서는 보상이 필요하다는 주장이고, 많은 평등한 사회를 만들려면 약자를 배려해야 한다는 주장이다. 따라서 A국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은 마에서 강조하는 사회의 평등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것이다. A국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소득 격차를 완화시킬 수 있는 누진세를 적용하거나 저소득층인 단순 노무직에 대한 보조금을 지불함으로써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평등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기능론의 입장의 답안이고, 사회 불평등 현상에 대한 이해는 제시문 나에서 보듯 기능론적 관점과 갈등론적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다. 제시문 다의 B국은 A국에 비하여 직업 간 상대적 불평등 수준이 낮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제시문 마에서 주장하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 B국의 경우 인구의 15%를 차지하는 소득 상위 두 직업군과 85%를 차지하는 소득 하위 세 직업군의 단순 평균 소득은 아니고 소득 격차입니다. 제가 계산해 보았는데 소득 격차는 717만 원에 불과하다. 이는 3,030만 원의 격차가 발생하는 A국의 4분의 1 수준에 해당하는 것으로 B국의 사회적 불평등은 A국보다 낮다고 판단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낮은 소득 격차로 인해 대다수 사람들이 직업교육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투자되는 전문직을 회피하고 단순 노무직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따라서 사회적으로 꼭 필요한 전문직의 부족 현상이 초래될 수 있다. 또한 개인에 대한 동기부여가 약하고 전문직에 대한 역차별의 문제가 제기될 수 있다. 호주 같은 나라가 되겠죠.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는 전문직의 직업교육 비용을 국가가 지불하거나 소득 외 보조금을 지불하는 방안을 검토해 볼 수 있다. 또한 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에게 훈포장이나 명예작위 등을 수여하여 사회적 존경을 표시하는 방안도 검토할 수 있다. 설명 마치겠습니다.